할렐루야. Heavenly Gospel Center와 함께하는 세 번째 내비게이터 성경공부 시간입니다. 구원받은 성도의 특징은 뭐냐 하면은 기도하는 거라 그랬죠. 그래서 지난과에 우리가 첫 번째 과 구원의 확신을 배웠죠. 여러분들 지난 말씀드린 대로 매 과마다 중요한 것이 주제 구절인데 그 주제 구절에 따른 세 가지 묵상, 그게 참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기억해내세요. 구원의 확신의 주제 구절이 뭐였죠? 요한일서 5장 11절 12절 말씀이었죠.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기억하세요. 자, 그렇게 구원받은 성도의 특권 중에 특권은 뭐냐면 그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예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겁니다. 이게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은요, 오늘의 주제 구절은 두 번째 기도응답의 확신인데 요한복음 16장 24절 말씀이 주제 구절 말씀이에요. 자, 이 말씀도 여러분들 암송하시면 좋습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우리 암송하세요. 여러분, 기도란 뭡니까? 기도란. 한마디로 말해 기도는 뭐냐면은 구하는 겁니다. 왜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이니까 나가서 하나님 앞에 구하는 거지요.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6절 말씀 보면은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 보좌 앞에 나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거죠. 그게 기도예요. 누구의 이름으로요? 예, 예수 이름으로. 왜 그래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명을 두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기도란 구하는 거고, 두 번째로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세 번째의 응답, 묵상은 뭐냐면 그 결과는 뭐냐 하면은 바로 하나님의 응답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응답해 주세요. 어떤 분은 그래요. 아, 나 기도에 응답 못 받았어요. 그 응답 못 받은 것도 응답이에요. 왜냐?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필요가 없으시니까 그런 거예요.
어쨌건 기도는 구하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자, 여러분, 이 세상에 많이 있다고 말하는 그 이방 종교는 우리 기독교에 비해서 다르게 있는데 뭐냐면은 이방 종교는 약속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믿는 것들이 약속을 안 하는 겁니다. 근데 그러나 하나님은 약속하시죠. 기쁨이 충만하리라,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부족함이 없게 하리라, 얻으리로다. 하나님 이렇게 우리에게 약속해 주세요. 기독교는 약속의 종교입니다. 할렐루야. 자, 여러분, 오늘 주제 구절로 돌아가서요. 보면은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 말은 그건 뭐예요? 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도는 뭐예요? 구하는 거라 그랬잖아요. 여러분 잘 아시는 마태복음 7장 7절 8절, 7절 8절 말씀 보면 뭐예요? 주님이 뭐라 그러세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에? 구하면 되는데, 찾으면 되는데, 문을 두드리면 되는데, 그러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겠다고 하는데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게으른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요, 능력입니다. 기도는 능력이. 기도하면은 성령께서 역사하시죠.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반드시 우리에게 근심이나 걱정이나 슬픔이나 가난이나 질병을 가져다 주는 그런 악한 권세를 물리치시는 거죠. 그 떠나가는 거예요. 성령께서 역사하시면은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거예요. 민수기 20장 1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우리 소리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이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요, 하나님께서 천사를 동원하셔서 역사하신대. 할렐루야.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기도를 안 해요? 하나님 보좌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면은, 나가서 구하고 자꾸 두드리면은 하나님은 구하게 하시고 찾게 하시고 열리게 하신다는데, 천사를 동원하셔서 하나님 역사하시겠다는데 말이죠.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요. 정말 하나님 앞에 게을리지 말고 열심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원받는 성도에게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셨어요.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은요, 기도 못해요. 기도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기도 응답을 받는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요, 여러분 잘 아시는 요한복음 15장 7절 말씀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그러니까 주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어떤 관계가 되어야 되냐면은 사랑의 관계가 돼요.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해 주시고 이런 사랑의 관계가 되었을 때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그러면 구하라는 거예요. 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기도를 방해하는 것들이 있어요. 기도 응답을 방해하는 것들이 있어요. 야고보서 4장 3절 말씀 보면은 우리가 정욕으로 쓰려고 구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지 않는다. 욕심을 내서 정욕으로 쓰려고. 그리고 시편 66편 18절 말씀 보면은 죄악을 품고 기도하는 기도. 예를 들어서 저 친구 망하게 해주시옵소서. 죄된 거잖아. 그럼 하나님 응답 안 해주시는 거예요. 절대 정욕으로 쓰려고 또는 죄악을 품고 하는 기도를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저같이 성경 한 구절을 찾아서 읽어보시죠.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말씀입니다. 자, 다 찾으세요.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322페이지입니다. 자, 같이 저하고 한번 함께 봉독하시죠. 빌립보서 4장 6절 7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여기 보면은 하나님 앞에 구하는데, 기도하는데 그 전에는 뭐냐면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그러니까 염려하는 거예요. 어떤 일로 인하여서, 어떤 사건으로 인해서, 어떤 생각으로 인해서 염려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하기 전에는 염려해요. 그런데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한 걸로 너희 구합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네? 여러분, 어떻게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요? 아직 응답 안, 아직 염려돼 죽겠는데, 근심돼서 죽겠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네가 구하기 전에는 그랬어도, 그런 염려와 근심이 있었어도 이제는 구하는데 감사함으로 하나님. 여러분, 감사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은 응답되어졌을 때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내가 원하서 원한 것을 이루어 주셨어요. 그 응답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감사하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는 거예요. 아직 아뢰지도 않았는데, 아직 응답받지도 않았는데. 그건 무슨 말인 거예요? 왜 그렇게 감사할 수 있느냐면은 이미 받은 것의 마음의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 믿는 거죠. 왜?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생명을 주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내가 기도하는 거잖아요. 그 하나님께서 응답 안 해주시겠어요? 해주실 줄로 믿지요. 믿고 구하는 거죠. 이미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미 나의 기도를 응답해 주셔 그런 받은 상태가 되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할렐루야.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의 음성을 들으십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요나서에 보면은 요나가 지금 하나님 앞에 불순종함으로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사흘 밤낮을 있게 되잖아요. 거기 들어간 그 요나가, 아, 하나님 나를 이렇게 나를 이곳에 있게 해주셨습니까? 내가 뭐가 잘못했다고 이렇게 큰 물고기 뱃속에서 이렇게 고통당하게 하십니까? 스올과 같은, 지옥과 같은. 그러지 않고 어떻게 기도하느냐 하면은 그 요나서 2장에 보면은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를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큰 물고기 뱃속에서 지금 고통스러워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한의 마음 가운데, 요한의 믿음 가운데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불순종함으로 지금 고통당하고 있지만은 절대 하나님 나를 버리지 않으셔. 절대 하나님은 나를 죽이지 않으셔. 하나님 나를 구해 주실 거야. 그러니까 감사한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믿음이에요, 여러분. 다시 빌립보서로 돌아가서 감사하기, 하나님의 구하기 전에는 염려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이루어주실 줄 믿고 하나님 앞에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겠다. 할렐루야. 이렇게 응답하시죠. 그러니 어떻게 기도 안 합니까? 예? 어떻게 기도 안 합니까? 기도하면 그렇게 하나님 모든 염려에서 떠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응답해 주셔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겠다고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신데 어떻게 우리가 기도 안 하느냐 말이에요. 그죠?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예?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니까 우리 마음 가운데 기쁨이 충만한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배운 두 번째가 기도 응답의 확신. 기도 응답의 확신 기억하세요. 구원받은 성도의 첫 생활의 태도는 바로 특권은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여 간구할 때에 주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겠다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할렐루야. 암송하시고 가슴판에 새기세요. 그리고 늘 기도하세요. 하나님은 응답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고쳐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우리를 늘 인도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어둠 속 헤매이던 내 영혼 갈 길 몰라 방황할 때에 주의 십자가 영광의 그 빛이 나를 향해 비추어 주셨네. 주홍빛보다 더 붉은 내 죄 그리스도의 피로 씻기어 완전한 사랑 주님의 은혜로 새 생명 주께 얻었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놀라운 사랑 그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